출애굽기 십일 장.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마지막으로 바로와 이집트를 치겠다. 그렇게 한 다음에야 그가 너희를 놓아줄 것이다. 그가 너희를 내보내는 날, 그날은 너희가 이집트를 보는 마지막 날이 될 것이다. 그가 너희를 어떻게든 빨리 떨쳐버리려 할 것이다. 너가 할 일은 이러하다. 너는 백성에게 말하여 남자는 이웃 남자에게, 여자는 이웃 여자에게 은붙이와 금붙이를 요구하게 하여라. 하나님께서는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대하게 해주셨다. 또한 모세는 바로의 신하들과 백성에게 크게 높임을 받는 인물이 되었다. 모세가 바로 앞에 섰다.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내가 한밤중에 이집트 가운데로 지나가겠다. 왕좌에 앉은 바로의 맏아들에서부터 맷돌을 가는 여종의 맏아들에 이르기까지 이집트에 있는 모든 맏아들이 죽을 것이다. 짐승의 처음 태어난 새끼도 죽을 것이다. 이집트 전역에서 통곡 소리가 터져 나올 것이다. 그러한 통곡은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도 감히 함부로 짖지 못할 것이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집트 사람과 이스라엘 자손을 분명하게 구별하고 계심을 너로 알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면 왕의 모든 신하가 무릎을 꿇고 나에게 떠나달라고 사정할 것입니다. 떠나시오. 당신과 당신을 따르는 백성은 모두 떠나주시오 할 것입니다. 그때에는 나도 반드시 떠나겠습니다. 모세는 몹시 화를 내며 바로 앞에서 물러나왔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바로는 너가 하는 말을 한마디도 들으려 하지 않을 것이다. 이는 나 하나님의 살아있음과 나의 표적을 이집트 땅에 더 많이 나타내려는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바로 앞에서 이 모든 표적을 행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마음을 전보다 더 완강하게 하셨다. 그는 또다시 이스라엘 자손을 자기 땅에서 내보내려 하지 않았다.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십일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제 한 가지 재앙만 더 이집트에 내리게 되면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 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사람들에게서 은금 패물을 취함으로 그동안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며 착취당한 것에 대하여 일순간에 보상받게 된 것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수고를 다 기억하시고 갚아주십니다. 그리고 이집트에 있는 모든 맏아들이 죽을 것이라는 마지막 재앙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십니다. 하지만 이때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분하셨습니다. 칠 절 말씀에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도 감히 함부로 짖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부자나 가난한 자나 권력이 있는 자나 없는 자나 그들에게 속한 모든 가축들까지도 다 하나님의 장자 재앙으로부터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한 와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진영에서는 개도 짖지 않을 거라고 하시며 완벽하게 보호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죄와 모습은 돌아보지 않고 하나님은 너무 무섭다, 너무 잔인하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또 회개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녀에게는 한없는 사랑과 완벽한 보호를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많은 사랑과 보호를 받으시는 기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해 엄마.